제가 목회하면서 제일 경계하는 사람이 있어요. 저는 뒤가 없는 사람이에요. 앞에서 얘기해요. 앞에서 얘기한다면 끝! 연 기억도 안 해요. 제일 무서워요. 갑자기 나타나갖고는 막 해대는데 찔러대고 뭐하고 막 정신도 없이 그러고 집에 이렇게 가서 여기 찔리고 저기 찔리고 막 피 닦고 있고 하고 막 꼬매고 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그냥 다 털어버리니까 자유했다. 남편이나 아내나 자녀들에게 하지 말아야 될 말이 있고 행동이 있단 말이에요. 그걸 통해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지 말라는 거예요. 공동체 안에도 지켜야 될 기준이 있는 거예요. 그렇게 마음대로 말해서는 안 되고 마음대로 행동해서는 안 돼요. 내가 맞다고 생각해도 하나님께 물어야 돼요. 맞고 그른 것에 뛰어넘는 하나님의 사랑은 오늘 그것이 하나님의 긍휼이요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오늘 우리가 여기 있게 된 이유인 거예요. 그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교회 공동체가 돼야 되는 거예요.